연방이민 당국이 개인의 소셜 미디어 내용을 파악해 영주권 또는 시민권 심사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공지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이민서비스국이 개인의 소셜 미디어 감시 강화를 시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당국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국가 안보 보호 내용을 담은 행정명령 이행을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은 이 행정명령이 의무화된 신원 확인 및 국가 안보 심사 절차 강화 내용을 담고 있는 만큼 영주권 또는 시민권 신청자의 소셜 미디어 등 개인정보 확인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대학가에 번진 반유대주의 색깔 지우기에 나선 트럼프 행정부가 동부 명문인 아이비리그 소속 프린스턴대에 대해서도 연방 보조금 지급을 중단했습니다. 컬럼비아대를 시작으로 펜실베이니아대, 하버드대에 이어 프린스턴대도 반유대주의 등을 이유로 보조금 취소 통보를 받았습니다. 에이피통신은 크리스토퍼 아이스그루버 프린스턴대 총장이 학교 구성원들에게 보낸 이메일을 통해 트럼프 행정부가 프린스턴대에 대한 수십 건의 연구 보조금을 중단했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조치의 전체적인 근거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연방 하원의원 보궐선거에서 집권 공화당이 두 곳 모두 승리했습니다. 의석수 차이가 거의 없는 하원에서 집권당인 공화당의 승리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힘을 실어주는 결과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어제 치러진 플로리다주 제일 선거구와 제육 선거구 연방 하원의원 보궐선거에서 공화당의 지미 패트로니스 후보와 랜디 파인 후보가 각각 민주당 후보들을 꺾고 승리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원 사백삼십오 명인 연방 하원 의석수는 공석 이 석을 제외하고 여당인 공화당이 이백이십 석, 야당인 민주당이 이백십삼 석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불확실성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 위험이 커졌다는 우려가 고조되는 가운데 고용 상황은 지난달 들어 개선됐다는 민간업체 발표가 나왔습니다. 고용정보업체 오토매틱 데이터 프로세싱은 삼월 미국의 민간기업 고용이 전월 대비 십오만 오천 명 증가했다고 이날 밝혔습니다. 지난 이월 대비 증가폭이 대폭 확대된 데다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도 크게 웃돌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정책 불확실성이 커지고 강도 높은 연방정부의 인력 비용 감축 작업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민간 부문의 고용 상황은 지난달 들어서도 여전히 양호한 수준을 지속한 것으로 풀이됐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아시아계 미국인, 하와이 원주민, 태평양 섬주민 커뮤니티의 건강 연구 참여를 확대하기 위한 케어 레지스트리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연구는 에이에이엔에이치피아이 커뮤니티의 건강과 복지를 심층적으로 이해하고 보다 포괄적인 의료 솔루션을 개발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미국 실버뉴스는 케어 레지스트리에 관한 주요 정보와 일반적인 질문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제공하며 독자 여러분께 더욱 깊이 있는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내 아시아계 미국인, 하와이 원주민, 태평양 섬주민 커뮤니티의 건강과 복지를 증진하기 위한 연구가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케어 레지스트리는 알츠하이머병 및 관련 치매, 노화, 간병, 그리고 기타 생애 건강 문제를 연구하는 기관들과 섬주민 커뮤니티 간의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유씨에스에프, 유씨디, 유씨아이, 유에이치, 씨에스유이비, 아이씨에이엔을 비롯한 연구기관 및 연구 내부검토위원회의 승인을 받은 기관들이 참여하고 있으며 보다 포괄적이고 정밀한 연구를 위해 대규모 연구 등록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국립보건원의 연구비 지원을 받아 진행되며 다양한 건강 문제에 대한 심층적인 연구를 통해 에이에이엔에이치피아이 커뮤니티를 위한 맞춤형 의료 솔루션 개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누가 CARE 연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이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화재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또는 피해를 입은 지인을 알고 계신가요? 풋힐 플러리시가 치유와 회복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지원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피해자 대상 최대 십 회의 무료 치료 세션 제공. 단 일 회만 필요해도 십 회 모두 필요해도 맞춤 지원. 심리적 정신적 회복을 위한 전문 치료 및 상담. 이 어려운 시기에 치료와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풋힐 플러리시가 여러분의 회복을 함께하겠습니다. 문의 및 신청 연락처 또는 웹사이트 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파면 여부를 결정하는 탄핵심판 선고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한국 시간 삼 일에도 열고 최종 결정문은 오늘 또는 선고일인 내일 아침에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결정문의 세부 문구를 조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만약 소수 의견이 있다면 이를 어떻게 적시할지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헌재는 한국 시간 사 일 선고 전까지 결론이 미리 새어나가지 않도록 보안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헌재 건물 대부분 사무실 창문에 커튼이 쳐져 있는 상태고 재판관들은 구내식당 등에서 따로 식사하면서 일반 직원들과의 접촉도 최소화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대통령이 앞선 변론 기일처럼 선고 기일에도 직접 출석할 거란 전망이 나왔었는데 윤 대통령 측은 출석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만 밝히고 있습니다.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윤 대통령의 승복 메시지는 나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여야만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국민의힘은 차분히 결과를 기다리겠다면서 대신 야당을 겨냥하고 나섰습니다. 탄핵 심판 장기화에 따른 불안감에서 벗어난 민주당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헌법과 원칙에 따른 결정을 당부했습니다. 헌재 선고를 앞두고 국회도 외부인 출입을 제한하며 경비태세를 강화하고 나선 가운데 여야 모두 소속 의원들에게 국회 대기령을 내리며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바람 많이 부는 날씨 보이겠습니다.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 낮 최고 기온 육십오 도, 밤 최저 기온 사십육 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육십사 도, 밤 최저 사십오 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 낮 최고 육십 도, 밤 최저 사십육 도, 산간 지역은 낮 최고 삼십구 도, 밤 최저 십구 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오십칠 도, 밤 최저 삼십팔 도 예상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